네. 일단 잠깐 지금까지 배운 거 정리 한번 할게요. LS는 현재 폴더에 모든 파일을 listing하는 거예요. 이 폴더 여기 들어와 있는 거. 그리고 clear는 shell 화면을 좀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예요. 누르면은, 아, shell이래. Clear 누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요걸 한번 꺼볼게요. 그리고 x 이렇게 하고 뒤에 점 하나 찍고 이렇게 해주시면 해당 폴더가 여기 이렇게 열려요. 네, shell에서 해당 폴더 열기 명령어가 요거예요. 그리고 ls 하고 이런 식으로 명령어를 작성해 주면 현재 폴더의 모든 파일 listing, 즉 자세히 보기 라는 의미예요. 이거. 그러면은 지금 여기 앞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렇게 나와 있으면, 이게 빼기라고 돼 있으면은 이거는 파일이라는 뜻이고요. 이게 D면은 폴더라는 뜻이에요. 한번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에 나는 폴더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고 ls 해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정말로 이게 폴더 맞죠? 이거? 이런 거예요. 이런 의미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아, 아니다. 당연히 이 뒤에 거는 파일 이름이겠죠. 확장자랑. 그리고 요거는 당연히 만들어진 시간이고요. 그죠? 요거는 뭐 지금 당장 모르셔도 되고, 지금 여기 보이는 이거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이 파일에 대한 권한이 나온 거예요. 권한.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건 뭐 같아요? 이거 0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자, <clears throat> 텍스트 파일 하나 열어봅시다. 지금 돼 있는 거.
여기에 뭐 1, 2, 3 뭐 하나 적고 저장 한번 해봐요. 해봅시다. 저장. 저장 한번 해보세요. 저장. 그리고 이걸 닫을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다가 ls 또 이걸 한번 쳐볼게요. 그럼 뭐가 바뀌었는지 눈으로 확 보이시죠? 여기 지금 여기 요 부분. 자, 이 텍스트 파일 클릭하고 우클릭 한번 눌러보세요. 우클릭. 우클릭 한번 눌러보세요. 우클릭. 여기까지. 다시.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한 행위가 이 텍스트 파일 폴더를 열어서 무언가를 여기다가 입력을 했잖아요. 우리가 텍스트 입력을 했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이 위에 나오는 이 녀석이랑 여기 아래 나오는 녀석이랑 눈으로 봐도 차이가 나죠? 뭐가 하나 추가됐죠? 그랬을 때 방금 전에 우리가 열어서 안에다가 뭔가를 적은 이 폴더를 눌러서 오른쪽 클릭, 그리고 속성, 여기 보여요? 지금 크기 3바이트라고? 네, 그런 의미예요. 여기 이제 나오는 3은 그런 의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런 걸 하나 더 해볼게요. 이거 하고 또 뭐 제가 뭐 한 미션 같은 그냥 좀 실습 미션 같은 간단한 거 하나 또 드릴 거예요. 여기에서 터치, 이건 파일 생성입니다. 파일 생성. 터치하고 띄우고 입니다. 띄우고. 그리고 여기 한번 다시 들어와 볼게요. 좀 지저분하니까 좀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하고, 그리고 여기 그대로 터치라는 그런 명령어를 작성하고 띄어서 여기에 이렇게 해서 뭐 이제 뭐 efg 하고 .txt라고 하고 엔터를 쳐줍시다. 지금 여기 보이시죠? 하나 추가된 거 여기 지금 정말로 여기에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ls. 지금 나오죠 여기? 방금 한 거 우리가 텍스트 파일로.
우리가 방금 전에 했던 거는 <clears throat> 이제 파일 생성하는 이런 명령어를 안 배웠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클릭해서 막 만들었죠. 뭐 우클릭해서 하나씩 만든 분도 계실 테고 이걸 이렇게 복사해서 막 붙여넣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방금 파일 생성이라는 이런 명령어를 배웠어요. 그리고 요 ls 하고 요 이런 명령어를 써서 이 안에 자세히 볼 수 있는 자세히 보기 리스팅된 파일을 뭐 생성된 뭐 날짜, 시간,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빼기 그리고 요 D가 의미하는 이런 것들을 확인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3이라는 의미가 뭔지까지 알았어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파일을 뭐 자유, 아니다. 이거 하나까지 합시다. 이거 여기서 <clears throat> 위, 아래, 방향키, 이게 이제 전에 입력한 명령어 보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폴더를 만들어야 돼요. 여러 가지 폴더를, 여러 가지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그럼 여기에 분명히 이렇게 쓰고 여기에 뭐 안녕하세요 하고 뭐 이런 폴더를 만들 거잖아요. 그럼 이거를 일일이 치기가 좀 번거롭죠? 위에 한번 누르세요. 위에 계속 누르면 뭐 전에 것까지 나옵니다. 이거 눌러서 여기 그대로 1, 2 하면은 여기 추가가 당연히 되겠죠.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일을 뭐 여러 개 만들어 보세요. 많이 많이 만들어 보시고 그 안에 내용 작성해서 잘 나오는 것까지 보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폴더는 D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파일은 이런 빼기 표시라고 말씀드렸고, 진짜로 내 컴퓨터에 폴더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쉘에서 정확히 저랑 같은 화면이 동작이 되는지 이것까지 한번 확인하세요. 지금 한번 해볼게요. 네. 파일 만들어서 위에 명령어 사용, 반복이 필요한 명령어는 방향키로, 그리고 네, 여기까지. 이전에 했던 내용들을 보여주는 거, history가 이 history 명령어가 명령어를 쳤을 때 나오는 거. <clears throat> 이제 오늘 마지막 하나 명령어 이제 배우고 좀 정리 한번 하고 오늘 좀 마무리 할 건데, 네, 마지막은 rm 그리고 파일명 파일명 하고 이게 파일 삭제예요. 뭐 예를 들어 <clears throat> 내가 안녕 그리고 txt 이런 폴더를 아니, 파일 하나 만들었어요. 내가 나오겠죠? 이렇게 요거를 삭제를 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 rm 하고 파일명이 안녕이었죠. 여기 확장자는 txt 텍스트였죠. 이렇게 하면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은 그런 거예요. 내가 폴더를, 아니, 파일을 한 2, 30개 생성해 보고 파일을 10개에서 20개를 텍스트 파일 생성, 그리고 중간중간에 텍스트 파일 열어보고, 열어서 뭐 이제 텍스트 입력 몇 가지 해보고, 그리고 이제 아마 여러 가지 이제 동일하게 파일 생성하는 거기 때문에 요 터치 명령어를 쓰겠죠? 요 명령어를 쓰겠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좀 이제 깔끔하지 않겠죠? 분명히 여기 화면은, shell은. 그랬을 때 clear로 shell 한번 정리하고, 그리고 history로, 아니다. history는 좀 마지막에 하고 제일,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만들었던 파일 뭐 10개, 20개, 그 중에 한 두세 개 남기고 전부 다 삭제 한 번씩 해보고 제일 마지막에 history로 우리가 뭘 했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여기까지 한번 지금 진행할게요.